어? 야, 나 에미 사줘.
왜?
이거 줄게. 탄 줘, 탄. <laughs> 가자!
이걸 만든다고?
이렇게 이렇게 재밌게 한다고? 메롱. 어이?
여기 무슨 서버야?
어. 어, 어! 됐다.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길이 있거든.
했을까?
아이고, 여기 뭘까? 아! 안 써.
뭔데, 뭔데, 뭔데?
<laughs> 에미사고.
역시 미사.
너 어그 쓸래? 어그 쓰러 가, 그러면.
아, 저거 어그야?
어, 그래. 나 안 써. 보급!
너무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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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어, 복, 어이, 어이, 어이!
애답이다. 진짜 거짓말 안 하고.
아싸, 형 먹을게. 형이 할게. 어야.
나는,
아이, 편안. 아이, 편안.
쏘자.
한 대. 편안. 아유, 편안.
네.
편, 편, 편안. 어, 앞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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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.
오케이, 하-
아이, 편안. 길리스트. 아, 에미사다. 어? 야, 나 에미사 줘. 이거 줄게. 탄 줘, 탄.
이걸 만든다고?
<laughs> 이걸 이렇게 한다고?
뭐 이렇게 한다고?
이렇게 한다고? 이렇게 이렇게 재밌게 한다고? 편안! 한 대 편안, 한 대 편안, 한 대 편안, 한 대 더, 한 대 더, 한 대 더! 아, 아까, 어, 야, 왼쪽에 쏜다, 왼쪽에서.
어, 됐다.
뒤인데? 야, 불편한! 매우 불편한! 야, 연막 없어, 연막, 연막? 형 죽어요. 형 죽어요. 형 죽어요. 아, 연막 크게 까야지! 멍청아. 아, 일단 형, 피 빨고 갈게. 피 빨고 갈게.
제발, 제발, 어?
야, 우측에, 우리 좌측에 있다. 아싸, 하라. 아, 이거 안 돼. 아!
안 돼.
안 돼! 안 돼. 불편한.
아, 근데 아까 거기서 위로 올라갈걸.
아, 쟤네가 우리 쐈어. 나 아까 잡은 애 있지. 쟤가 나 쏴가지고.
응. 어.
아, 구리네. 아주 구리네.
금, 불편.
아, 불편.